부토리얼 부토리얼. 안녕하세요, 부토리얼입니다. 오늘도 지난 영상에 이어서 지피티를 활용을 해서 티스토리 블로그 글을 작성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제를 선정하시고 입력창에 주제를 넣었다면 여러분들은 엔터만 치고 기다리시기만 하면 됩니다. 중간에 에이치티엠엘 코드나 지피티가 요청을 하는 란에 예, 아니오나 아니면 안내 멘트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완성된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티스토리 블로그의 에이치티엠엘 모드에서 붙여넣기만 해주시면 됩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글을 작성을 하고 등록까지 해봤습니다. 그 이후에 필요한 이미지는 무료 사이트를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것도 에이아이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챗지피티를 실행시켜 줍니다. 그런 다음 왼쪽에 티스토리 블로그 자동 생성기를 실행시켜 줍니다. 다음엔 채팅창에 원하는, 자신이 원하는 주제를 집어넣어 줍니다. 저는 녹차 카페인 함량, 효능, 부작용에 대해서 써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자 원하는 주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쭉쭉 글이 작성됩니다. 목차 나오고요. 본문 내용, 목차 순서대로 하나씩 나옵니다. 표도 만들어주고요. 네, 조금만 더 기다리면 작성이 완료됩니다. 네, 큐 앤에이 만들어주고요. 네, 나중에 패널 코드 블록도 만들어줬습니다. 다음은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출력해줍니다. 채팅창에 에이치티엠엘 입력해주시고 엔터. 네, 이렇게 치게 되면 썸네일을 사용할 메인 사진 하나, 하나가 먼저 뜨고 그 다음부터 에이치티엠엘 출력이 됩니다. 이거는 이따 사용할 거니까 다운받아 놓겠습니다. 그리고 일 단계 출력이 됐고요. 다시 이 단계
구독은 시작일 뿐. 좋아요 한 번이면 기회가 열리지. 정보는 넘치지만 진짜는 여기. 부자 되는 알고리즘 너만 몰랐지. 부토리얼 네 성장의 백업 플랜. 지금도 늦지 않아 같이 가보자. 우린 숫자로 말하고 근거로 움직여. 부자 되는 습관 여기서 시작해.
네, 여기서 출력이 됐습니다. 그러면 위에 보시면 이 코드 있잖아요. 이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옆으로 잠깐 옮겨 놓고요. 바로 복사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네, 블로그 켜주시고요. 티스토리 블로그 켜주시고요. 기본 모드에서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바꿔줍니다. 그럼 카테고리는 정해놓은, 저는 건강으로 맞춰놓고요. 다음 첫, 아까 첫 번째 <clears throat> 나왔던 코드를 복사해줍니다. 코드 복사했고 붙여넣기, 두 번째 코드 복사하고 붙여넣기.
구독은 시작일 뿐. 좋아요 한 번이면.
보시면 깔끔하게 나왔죠? 네. 네. 여기서 일단 X를 하고요. 기본 모드로 가겠습니다. 네. 기본 모드에서 해줘야 될 게 이 코드는 삭제해 주고요. 에이치티엠엘 모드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이 스타일은 끝에 스타일을 삭제해 줍니다. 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 태그, 태그를 넣어줘야 되는데 태그는 아까 본문 글 작성할 때 지피티에 있습니다. 네, 잠깐 보여드리면 지피티 여기 있죠? 복사 하고 기본 모드 가서 붙여넣기, 네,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일단 태그는 마무리 됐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저번 시간하고 다른 게 이번에는 에이아이 이미지를 뽑아가지고 이 사진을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전 보시면 감마 에이아이라고 자동으로 이미지 생성해주는 프로그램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구글 네이버에 쓰시면 감마, 구글에 감마 에이아이 생성해 주시면, 네, 상단에 보시면 감마 에이아이 이 프로그램 가입하셔서 사용하면 됩니다. 저는 지금 가입이 돼 있는 상태거든요. 지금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lears throat> 유료 버전을 쓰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 로그인 하시게 되면 크레딧을 줍니다. 무료 크레딧 주니까 한번 그걸로 사용해 보시고 나중에 계속 사용하기 괜찮다 싶으시면 유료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생성 눌러주시고요. 소셜 들어가 줍니다. 카드 수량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열네 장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세로 방향에서 사각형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서 프롬프트를 넣어줘야 됩니다. 설명, 어떤 그림을 만들 거냐에 대해서 설명을 넣어줘야 되는데, 아까 보-, 보시면 요 지피티에 제가 다 요 지피티에 보시면 지금 여기 보면 감마 에이아이용 본문용 육백 자 요약해 드릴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약해 주세요. 네, 그러면 본문의 내용을 문자로 좀 줄여서 축소해 줍니다. 그래서 프롬프트 작성해 줍니다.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고요. 다시 감마 에이아이로 넘어가서 <clears throat> 프롬프트 라인에다가 붙여넣기 해줍니다. 그런데 개요 생성이 나옵니다. 개요 생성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카드 섹션별로 제가 열네 장을 했으니까 열네 장으로 나눠서 항목을 나눠줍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열네 개 다 만들어줬고요. 여기서 보면 테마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저는 검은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짧게 이미지는 자동으로도 되고 자동도 있고 뭐 스톡 사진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저는 이미지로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이미지로 하겠습니다. 에이아이 이미지로 해주시고요. 뭐 이미지 스타일도 선택 묘사도 넣을 수가 있는데 일단은 입력하지 않고 넘어가겠습니다. 저는 네, 에이아이 이미지 모델 선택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생성 눌러주십니다. 생성 눌러주면 지금 이미지와 각각의 항목별 내용을 적어주죠. 간추려서 좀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네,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고요. 네, 다 생성이 됐습니다. 내려보시면 네, 열네 개까지 다 만들어졌고요. 다 만들어졌으면 오른쪽 위에 보시면 점점점 세 개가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 내보내기 눌러주시고 피엔지로 보내기, 네, 다운로드 완료됐습니다. 다운로드 완료됐으면 그래서 압축 풀어주시고요. 블로그에서 여기까지는 제목으로 쓸 거니까 넣어주시고요. 지금도 사진 넣겠습니다. 여기는 썸네일로 쓸 사진 하나 넣고요. 처음에 지피티에서 다운받았던 이미지입니다. 요거 대표 사진으로 쓸 겁니다. 여기다가 클릭해 주시면 오른쪽 끝에 보면 설정 있습니다. 여기에 제목을 여기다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컨트롤 C 해주시고 클릭하시고 다시 톱니바퀴 눌러주시고 컨트롤 V, 네, 확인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엔 이미지를 넣겠습니다. 지금부터는 감마 에이아이에서 넣었던 그 이미지를 다 넣겠습니다.
부토리얼 구독은 시작일 뿐. 좋아요 한 번이면 기회가 열리지.
네, 다음부터는 지금부터는 감마 에이아이에서 받았던 이미지 넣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정보는 넘치지만 진짜는 여기.
다음부터 세 번 나오는데 보시면 사진이 쭉 나옵니다. 그럼 쭉 나오면 넣어주십니다. 넣으시고 다시 이 번 누르시고 다시 빼시겠습니다.
부자 되는 알고리즘 너만 몰랐지.
이런 식으로요. 다음은 삼 번, 삼 번 넣으시고요.
부토리얼 네 성장의 백업 플랜.
다음은 사 번 같이 넣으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아.
오 번 넣으십니다. 오 번 넣으시고요.
같이 가보자. 우린 숫자로 말하고 근거로 움직여.
네 번 넣으시고요. 칠 번, 팔 번,
부자 되는 습관 여기서 시작해.
구 번, 번 다 적어주시고요. 사진은 되는데 밖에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사진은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다운로드 받았으니까 다 넣어보겠습니다.
위에서부터 한번 쭉 한번 보시고요. 다 들어갔죠? 썸네일 사진 만들어졌고요. 표도 들어갔고, 네, 완료됐습니다. 이 상태로 완료 공개하시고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네, 네, 다 만들어졌죠? 지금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앞전에 처음 영상 찍었던 그 블로그인데 지금 똑같이 지피티를 이용해서 이것도 지금 다 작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똑같이 작성을 하고 다시 승인 신청을 넣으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퇴근하시고 피곤한 몸 이끌고 하나하나 글 쓰지 마시고 이렇게 지피티 활용해서 넣으시면 삼십 분 정도면 뭐 두세 개 정도 올릴 수 있습니다. 블로그 예약 걸어 놓으셨다가 오늘 하나 예약 걸어 놓고 다음 달에 하나, 하나, 다음 날 하나 걸어 놓고 이런 식으로 해서 쭉쭉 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정도 모아서 승인 신청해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마무리 짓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부토리얼 구독은 시작일 뿐. 좋아요 한 번이면 기회가 열리지. 정보는 넘치지만 진짜는 여기. 부자 되는 알고리즘 너는 몰랐지. 부토리얼 네 성장의 백업 플랜. 지금도 늦지 않아. 같이 가보자. 우린.